아니, 만약 무기 때문에 디스 한번 해보려고요. 디스 재밌잖아요. 한번 해보는 거지. 몰라요. 올리면 통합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 십구 안 나오면 또 말짝 이거 무과금인데 이거.
지금 뭐 하고 있는 건데? 뭐 해? 갖고? 아, 방송 중이야?
저 양검 띄우잖아요. 양검.
뭐, 뭐가 십구 가 뛰어네?
양검을 안 팔아요 아무도.
아, 레이드, 레이드 때도 안 팔던데?
그러니까 레이드 때 나오면 살려고 그랬는데 양검을 안 팔아요.
팔, 망토, 경치, 이십, 모자, 삼, 가격. 아, 이거 올려서 밑에 내려가서 애들하고 놀아야 돼.
야, 이게 떠야 되는데. 창도 해볼까요? 창도? 창도 필요하니까. 창도 아니 다 꽉 채워서 해야지. 그래도 한번 할 때 확실하게 하자. 육 짜리로 꽉 채운 다음에 이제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십구 가야 돼요. 십구. 제가 만약에 여러분 이거 띄우잖아요. 이거 띄우면 이건 대반하는 건가 뭐 하는 건가? 이건 뭐, 못 떠야 좋은 거지 이거는? 어차피 렙업은 오비로드를 따라올 수 있는 캐릭이 없으니까 렙업은 오비로드로 하고 일곱 시나 여섯 시부터 싸울 때는 이제 디스로 싸우고, 이걸로 굳이 사냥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 뭐 나쁜 생각인가? 야, 이거 안 뜨네. 재미없다. 일씩 뜨냐 이거 뭐야? 십일 좋아. 십씩 십 이상씩만 먹을게요. 칠, 십씩 떠라 그냥. 아씨. 팔. 뭐 이렇게 안 뜨냐? 칠, 구, 십, 칠. 무슨 이 축제를 맞냐 이거? 칠, 팔, 십, 십삼, 구, 좋아. 십일, 십사, 십삼, 좋아. 칠.
칠, 팔, 십, 십이, 좋아. 야, 잘 뜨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딨어, 십이짜리가. 구, 십이 바로, 다이렉트. 그렇지, 십오, 십사, 좋아. 씨발, 이거. 그거 은근 잘 뜨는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잘 뜨나? 아니, 이 무기를 아무도 안 써서 그런 거 아니야? 이 무기 쓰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 아, 리넴 안 한다니까. 자꾸 리넴 하라 그래, 임마. 그럼 돈 줘, 니가, 임마. 니가 그러면 후원해줘, 내가 할게. 니가 돈을 후원해주면 내가 게임해줄게. 대신 플레이해줄게. 참 좋고. 거의 끝나가네요. 칠. 야, 나 여기 성주야, 임마. 성주인데 내가 어떻게 해, 임마. 나 여기 성 먹었어, 임마. 여기 서버에서 내가 성주인데, 임마. 어떻게 거기 리넴을 가, 임마. 형이랑 소주 먹고 싶다. 그럼 여기 리니지 투 하고서 현모 나오면 돼. 어, 리니지 투에. 리니지 투에서 현모 나오면 돼. 아, 금지언어 아니야. 아, 린엠도 재밌지, 재밌긴 재밌는데, 나는 린엠을 많이 해봤잖아. 린엠을 갖다 거의 끝까지 해본 사람인데, 그걸 계속 하면 뭐하냐. 어? 내가 재밌는 게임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여기 서버에서도 내가 랭킹 일인데 그 랭킹 일 위 캐릭 버리고서 지금 다른 캐릭 하려고 그러는 건데. 랭킹 일 위 캐릭 버리고서 다른 캐릭 하려고 이거 하는 거야, 지금. 재미를 위해서. 힐러 하자고요? 힐러 하면 못 죽이잖아. 사람들은 내가 죽이는 거 좋아하는데 못 죽이잖아, 힐러 하면. 죽일 수가 없잖아. 여러분들은 외창 털고서 되게 싸가지 없는 애들 막 죽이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막보예요, 막보. 캐릭 만들어졌어요. 만들어놨어요, 지금. 막보로 해놨어요, 막보. 나 괴롭힘 당한 적이 없는데 게임하면서? 똘끼 형아, 나는 여태까지 괴롭힘 당해본 적이 없는데 괴롭힘을 주고 다니는 사람이었지? 너 누구랑 잘못 착각한 거 아니야? 아니, 어택 안 들어와요. 어차피 한 방에 팔십일 돼요, 한 방에 팔십일. 십구 이상 떠야 돼요, 십구 이상. 구 이상 떠야 돼, 십구. 제발! 아, 십사야. 아, 아깝다. 십구 이상 떠야 돼요. 아, 재밌는 거 보여줘야죠. 간다. 십이짜리 십오. 그래, 똘끼 형아 들어가. 십오. 아씨. 십오. 십삼이야. 십오 가야 돼. 십육. 어! 십육 떴어, 십육. 한 방만 더 뜨면 되는데, 이거 일단 킵해놓을까? 어. 하나, 둘. 날라가고. 십삼. 십사. 십칠. 아씨.
좋아. 십삼, 십이, 십삼, 십육. 아, 참을게요. 십육. 어. 십사, 십칠! 좋아. 십칠, 십오, 십팔, 십팔! 아, 씨, 십팔 안 떠주네. 십삼, 십오. 없어. 어, 깜짝이야, 씨. 아, 긴장된다. 십삼, 십사, 십오. 아, 네 번까지 잘 안 뜨네. 좋아. 지금 찬스야. 십삼, 십사, 십오 갈게요, 이렇게. 십삼, 십사. 아우, 누르고 싶어. 아우, 참았다. 씨. 참았어요. 십사, 십칠. 오케이, 좋아. 십팔. 와, 씨. 와, 씨부레. 자, 십육짜리를 갖다가 가는 게 아니라 십칠짜리를 먼저 가는 게 좋을 것 같지 않아? 왠지 느낌에? 십칠짜리를 먼저? 좌우 가운데 찍으세요. 좌우 가운데. 좌우 가운데 제일 많이 오는 거 찍을게. 좌, 좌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우, 좌가. 딱! 딱! 제발! 아, 씨. 제발! 십구! 아, 씨. 이빨 두 개 빠졌네. 네 발 남았어. 아, 씨부레. 아, 씨부레.
아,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다! 아, 됐다! 아, 됐다. 나, 아, 씨, 힘들다. 힘들다, 얘들아. 아, 씨. 연타 갑니다, 다음번에는. 이십 가자, 이십. 이십 가자, 이십. 딱! 이십! 그, 와, 이십! 씨발, 이거 뭐야.
Yeah. 마이크 싸가지 테스트 one two one two. 니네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음. 나 이런 사람이야.
야, 이건 팔까? 이거는 좀 비싼데, 이거. 야, 이거 좀 팔아야 되지 않냐, 이거는? 십칠, 십칠 강 되는 거예요.
캐릭이 한 명도 없대, 그 캐릭이. 물어봤어, 애들한테.
아, 십칠 강인데, 혈원들 팔아서, 이건 팔아야지. 원래 이십삼 강은 안 떠. 아까 여기서는 이십이 강을 뜬 거지, 이십삼 강은 안 떠. 이거 한번 이십이 강짜리 한번 이거 바꿔볼게요. 이십이 강짜리. 그럼 십구 무기죠, 십구 무기.
잠깐만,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야, 쩐다, 쩔어, 씨발, 완전. 와, 돈 존나 들겠다. 백십구 개 필요해.
얼마, 얼마 필요하다고?
백십구 개요.
백십구 개. 아, 그래봐야 사억이야.
야, 대박 떴다, 진짜. 씨발, 완전 형님 장난 아니죠? 십구 강 무기 뜬 거예요, 십구 강.
아니, 말이, 양손검이야?
예. 좀 사실래요?
응.
형님 몇 강인데요?
아, 나도 빨리 세지고 싶다. 아.
와, 존나 개간지다, 이거 봐봐. 야, 존나 개간지다. 존나 개간지야.
아니, 근데, 요 정도 세면 세죠?
요정이 더 세. 야, 존나 개간지다, 이거.
받아서 한번 쳐봐야지, 뭘. 때려봐야 되겠다.
와, 씨. 원래 이거 이렇게 잘 죽는 건가?
그걸로는 모르지.
이거 뭐지, 이거?
Where are you now? Under the sea, under the sea. Where are you now? Another dream. The monsters running wild inside me.